안녕하십니까, 김실장입니다. 지금 새로 장만한 노트북인데요. 지금 오픈 기능 지금 제가 일전에 보여드렸고요. 지금 한번 제가 라이선스를 미리 설치를 해놨거든요. 한번 구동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까지, 지금 현재 저녁 9시 1분이고요. 자, 지금 개인정보 문제 때문에 잠시 스킵할게요. 자, 다시 들어왔고요. 여기에 윈10 라이선스로 또 하나 구입을 하게 됐어요. 처음에 윈11 설치하려고 했는데 후기가 좀 별로 안 좋더라고요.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그래서 다시 윈10 라이선스를 하나 더 구매를 하게 됐고요. 잠시 높이, 네. 어쨌거나 그냥 다시 윈10 좀 설치를 하게 됐고요. 어쨌거나 지금 속도는 이렇습니다. 그냥 지금 위에 제가 기존에 쓰던 지금 얘 삼성 노트북 있잖아요. 지금 얘가 i5 2세대 모델인데 지금 작동하는 얘가 i7 11세대 모델이란 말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체감상만 봐도 지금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얘가. 그래갖고 어쨌거나 지금 상황은 이렇습니다. 일단 설치 후기는 제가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